부처님의 첫 번째로 특히 재가자들한테, 일반인들한테는 보시를 가장 강조하셨어요. 육바라밀 중에 고통의 세상에서 저쪽에 피안의 세상, 고통이 없는 세상으로 넘어가는 그 다리를 바라밀이라, 육바라밀, 여섯 개의 다라, 다리라고 말하잖아요. 그 다리를 건너감에 있어서 보시가 가장 중요하다. 그래서 가장 맨 앞에 두셨어요. 왜 보시를 가장 중요시 했을까요? 우리는 탐욕이 많기 때문에 탐욕, 탐진치, 삼독. 그러니까 세 가지 독. 독을 먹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? 여러분 독 먹어봤어요? 독 혹시? <laughs> 음식 잘못 먹었으면 우리 식중독 걸리잖아요. 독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? 죽어요, 죽어, 죽어. 그래서 부처님 삼독이라 해서 세 가지 독을 먹으면 안 된다. 너희들을 죽이는 세 가지 독이 있다. 그게 탐심, 욕심과 진심, 성내는 것, 치심, 어리석음. 음, 이 세 가지가 너희 삶을 죽이고 있다. 라고 말씀을 하셔서 세 가지 독을 먹지 마라. 그래서 삼독이라 그래서 삼독. 음. 그 첫 번째가 탐욕이잖아요. 탐욕. 다들 탐욕이 많아요. 그래서 채우려고만 하지 비우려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. 네. 다 채우려고만 하죠. 그런데 이 채우려고 하는 탐욕의 반대가 베품, 보시예요. 이 탐욕을 내려놓지 않으면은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보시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죠. 그 사람들이 이제 부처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보시를 하게 되는 거예요. 뭐 이런 보시 저런 보시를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그 사람도 수행의 단계가 있는 거죠. 예, 처음에는 막 나쁜 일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나쁜, 나쁜 일만 하고 막 화만 내고 막 이런 사람이 있는데 부처님은 법을 만나면 나쁜 일 하지 말고 착한 일 해야 돼. 응, 화내면 안 돼. 어, 그래. 그러면 화내지 말아야지. 첫 단계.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지. 이렇게 단계에 올라왔을 때 화내, 화내는 사람이었다가 욕심만 피우는 사람이었다가 그 다음 화를 안 내고 욕심을 안 부리는 사람이었다가 그 다음에 그죠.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베푸는 행을 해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가 뭐냐? 베풀었을 때 베풀었다는 생각조차가 없어야지 되는 단계가 되는 거죠. 이게 마음의 수행 단계. 그래서 이 보시를 행해야지만 우리 탐욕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수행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보시가. 그러니까 어떤 보시든지 좋아요. 그래서 절에 오면은 항상 보시를 하잖아요. 부처님 전에 꽃을 올린다거나 과일을 올린다거나 올리는 거. 그 다음에 또 어, 불전함에 공양금을 올린다거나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양금을 올릴 만큼 내 탐욕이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저도 해보면은 보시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마음이 좀 커지는 게 느껴져요. 예. 옛날에는 뭐 이 만 원도 막 아까워가지고 절절절 매고 막 그랬는데 남의 절에 갔을 때 다른 절에 이렇게 막 불자남의 보시를 많이 하면 기분 너무 좋고 <laughs> 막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보시를 해보면은 막 너무 마음이 행복해지죠. 저희 같은 경우 또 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리면은 쌀이 이십 킬로그램는 저 의정부에 계신 어려운 분께 가고 또 이십 킬로그램는 이 우리 홍제동에 혼자서 아이 키우는 집 있잖아요. 한부모 가정. 예, 이십 킬로그램는 어, 또 가고 또 삼십 킬로그램는 저기 그 탑골공원에 무료 급식소에 거기 이렇게 보내거든요. 그러면 그거를 제가 줄 때마다 너무너무 막 마음이 행복해요. <laughs> 그리고 준다는 게 굉장히, 어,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뭔가가 있-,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마음을 행복하게 하려면 뭐든지 보시를 일단 해야 돼요. 꼭 절에 와서 하지 않더라도 가까운 분에게 뭐 커피라도 한 잔 사드린다거나, 예. 아니면 뭐 아이에게, 어, 어려운 아이에게 뭐 학용품을 공책 한 권을 사준다거나. 그러니까 주변에 어, 누구한테 보시를 할까, 어떻게 내 공덕을 지을까 눈을 뜨고, 어, 있어야 돼요, 사실은. 그게 나의 수행을 도와주는 사람이 사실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. 그래서 이 보시가 굉장히, 어, 중요해요.